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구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제가 오래간만에 괴산군 칠성면 둔율 올갱이 마을 개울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아직도 사과나무에는 사과가 이렇게 매달려 있습니다. 아주 작은 사과, 또 다른 사과, 여기에는 또 이렇게 큰 사과, 또 조금 더 큰 사과, 예쁘고 맛있게 생긴 사과도 이렇게 있습니다. 개울에는 나룻배가 하나 있습니다. 낮에 햇살이 참 따뜻하고 좋습니다. 오래간만에 개울 풍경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기에 나무에 열매가 많이 달려 있습니다. 가까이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많은 열매가 달려 있습니다. 여기에 다른 사과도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여기에도 또 하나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여름에는 많은 사람들이 머물렀던 저곳에는 지금은 아무도 찾아오지 않습니다. 복숭아 나무의 잎도 거의 다 떨어지고 파란 잎사귀가 몇 개 남지 않았습니다. 이곳에도 이렇게 이름 모를 열매가 매달려 있습니다. 개울의 모습입니다.
대추나무에 대추도 달려있지 않네요. 여기에 예쁜 국화꽃이 있습니다. 가까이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국화꽃입니다. 작은 소나무 한 그루. 이쪽에도 국화꽃이 이렇게 많이 피어 있습니다. 가까이 가서 보여드립니다. 향기가 엄청 좋습니다. 여름에 많은 사람들의 쉼터였던 평상도 이렇게 있습니다.
개울 모습은 이렇게 잔잔합니다. 이 앞쪽으로도 이렇게 국화꽃이 피어 있습니다. 이름 모를 꽃도 이렇게 피어 있네요. 여기에도 이렇게 국화꽃이 있습니다. 오늘 낮에 찬란한 햇살이 비친 개울 모습 보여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